야, 큰일 났어. 아까 점심에 거래처랑 통화한 거 너였어?
어, 내가 했는데 왜?
지금 부장이 화 엄청 많이 나셨잖아. 어떻게 했길래 그래. 지금 빨리 가봐.
네, 부장님.
무슨 일이야?
큰일 났다고 해가지고요.
무슨 큰일?
그게 아니라 그 최대리가 오라 그래가지고.
이것들이 진짜 한두 번도 아니고 회사가 니네 장난치는 곳이야?
죄송합니다.
두현 씨는 뭐 하는 사람이야? 일을 못하면 눈치라도 빠르던가, 눈치가 없으면 가만히라도 있던가. 왜 이렇게 사람이 멍청해? 이럴 거면 회사 그냥 때려쳐!
죄송합니다.
야, 최대리! 최대리!
예, 부장님.
지금 뭐 하는 거야?
몰래카메라요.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뻥이지롱, 뻥이지롱.
<laughs> 제가 그랬잖아요. 무조건 속는다고. <laughs>
난 두현 씨 이런 표정일 때가 제일 웃겨.
왜 이상한 장난을 치세요?
재밌잖아. 좀 웃어라.
진짜 이런 거 하지 마. 재미없어.
얘는 또 별거 아닌 거 가지고 그래. 재밌자고 하는 건데.
하지 말라면 진짜 하지 마.
부장님, 이거 하지 말라는데요?
너무 일만 하면 스트레스 받잖아. 이렇게 환기도 하고 그러는 거지. 이건 그냥 먹어도 맛있다.
봐봐, 새끼야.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뭐해? 빨리 가져와.
맛있다.
아, 진짜 뭐 하는데?
아, 너무 좋아.
아, 빨리 갖고 오라고!
야, 좀 웃어. 동생끼리 장난도 못 치냐?
먹는 걸로 이러는 건 아니잖아.
왜 이렇게 화를 내?
너였으면 화 안 나?
장난인데 화가 왜 나? 하, 됐다. 그냥 너 먹어라.
아, 치즈만 다 먹었네. 아.
야, 너 때문에 어떻게 할 거야?
아, 미안해.
너네 무슨 일이야?
얘가 연말 결제 보고서 잘못 올려서 처음부터 싹 다 다시 해야 돼.
아, 미안하다니까. 대신 야근할 때 내가 간식 살게.
그럼 우리 팀 오늘 다 야근이야?
그렇다니까.
<laughs> 내가 바보냐 또 속게?
미안한데 진짜야, 두현아.
너까지 왜 그래? 그럼 너네 야근해라. 난 간다.
두현 씨 어디가? 야근하라는 말 못 들었어?
아, 진짜 부장님 한두 번도 아니고 장난 좀 그만 치세요. 아, 내가 이번에도 속았다고 생각하면 웃기긴 하다. <laughs> 아, 진짜구나. 죄송합니다.
내일 아침까지 어떻게든 해결해놔. 알겠어?
네.
가은 씨랑 지명 씨는 잠깐 나 좀 봐.
아, 왜 이렇게 안 오지? 부장님도 아직도 혼나고 있나?
여보세요?
야, 어디야?
집.
집? 왜?
퇴근했으니까.
야근은?
뻥이지. 다 같이 장난친 거잖아. 무슨 야근이야. 와, 진짜 티난다고 생각했는데 너 어떻게 맨날 속냐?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왜 화를 내? 진짜 동물끼리 장난도 못 치냐? 무서워. 장난이잖아. 누구세요?
나 두현이 빨리 열어줘.
아, 정말 무슨 일이야?
야, 네가 웬일이냐?
그러게, 지명 씨 잘 먹을게. 오, 집 좋다.
오늘 지명이가 제대로 쏜다니까 재밌게들 놀다 갑시다.
아, 그럼 나는 장어 먹어야지.
전 그거보다 비싼 거야.
야, 이게 뭐야?
아, 뭐 먹을 건데?
내가 언제 그랬어?
웃어.
그래, 너무 게딱지에 밥 비벼가지고 오늘 소맥도 마셔.
장난이잖아. 치즈.